네, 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마지막 타임지 커버 기사, 비티에스가 이제 올해의 엔터테이너로 선정되었죠. 그래서 비티에스, 비티에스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메인 사진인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 랩 마스터 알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슈가죠. 슈가. 최근에 그 인터넷 유튜브 상에 그 슈가의 그 커버곡이 인터넷에 그 나오고 있죠. 기타를 지금 배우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커버곡이라고 말 많이 쓰는데, 커버곡이란 말은 어, 다시 만드는 것이죠. 월, 원곡을 다시 만드는 걸 커버한다고 합니다. 커버곡. 리메이크라고 하죠. 우리는 그걸 커버곡이라고 하는데, 그 슈가의 커버곡이 좀 있, 있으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 네 번째는 호프, 어, 제이 호프가 되겠고, 다섯 번째가 이제 지민, 여섯 번째가 V. 굉장히 그 비주얼 마크죠. 비티에스에서 가장 잘생긴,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것 같아요. 비주얼 마크하는 사람이고, 마지막 막내가 이제 정국이 되겠죠. 정국. 자, 그래서 오늘은 비티에스 기사를 가지고 한번 타임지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ntertainer of the Year입니다. Uh, in a year um, when live music went quiet. 지금 이제 언택트 시대가 되면서 사람을 만날 수가 없죠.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다는 얘기고요. They became the biggest band in the world. 가장 빅 밴드가 됐죠, 지금. 자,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lternate universe라고 나와 있네요. 자, alternate란 말은 상호적인, 상호 어, 이렇게 교체가 가능한, 또, 또 다른 우주라는 말이 되겠죠. 또 다른 우주에 있어서. 자, where? 어떤 곳입니까? COVID nineteen, 자, 십구 바이러스가 어, 존재하지 않는 또 다른 우주에서 비티에스의 이천이십 년이라는 것은 would have looked, likely look uh, much like 뭐와, 뭐과 같, 같았냐면 the years that 관계사네요. came before, 전에 어, 왔던 세계와 어, 같, 같았다는 것이죠. 이게 비티에스, 비티에스가 이천이십 년에 어, 그 누릴, 누릴 수 있었던 것과 같았다는 거죠. 어, the group got its start 이천십 년도에 이제 비티에스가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케이팝의 mastermind, 자, mastermind라는 것은 어, 마스터는 주인이잖아요. 이게 마음을 그 주관하는 사람, 주관자 또는 주동자, 예. 그 뒤에서 이렇게 조절하는 사람. 어, mastermind면서 빅 엔터테인먼트의 그 founder죠. 그 방시혁이라는 사람. 이 사람이 이제 recruit. 자, 먼저 알엠이란 아까 리드 보컬, 그 랩 마스터인 알엠을 먼저 그 그 pick up했죠. Recruit 했죠. 이, 이 친구는 서울의 언더그라운드 랩 scene, 이 scene이란 말은 그 장면인데 그런 무대에서 이제 그 랩 무대에서 이제 언더그라운드, 알려지지 않은 그런 곳에서 일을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을 이제 pick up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진이 들어, 들어왔고 슈가가 나왔고 제이 호프 나왔고요. 그다음에 지민, V, 그다음에 정국, 그다음에 이 사람들이 selected for their dancing, rapping and singing talent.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이제 어, 노래와 춤 이런 걸 잘하는 재능을 보고 selected, 선택을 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unlike their peer, peer란 것은 동료죠. 예, 그 동료와 달리 비티에스는 어, anti, anti란 말은 그 반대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establishment 하면은 어떤 현재 그 체제, 거기에 대해서 anti, 반대하는 거니까 반체제, 반권위적인 어떤 그런 기성 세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반 기성. 기성세대에 좀 반하는 그런 streak. 원래 streak란 말은 그 줄무늬란 뜻인데 그런 성향을 갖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성향. 그런 반체제 성향을 가지고 있었다. Streak. 어, 어디에서? Activism. 그런 그 행동주 activism. 그런 데모하고 막 이런 activism. 그 다음에 in the way, 그런 방식에 있어서 they contribute to. contribute 하면 뭐뭇에 공헌하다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들의 songwrite. 그러니까 작곡이라든지 프로덕션, 제작에 어떤 반체제 또는 반, 반항적인 그런 것이 스며들어 있었다는 얘기죠. 근데 그것은 which was rare in the K-pop. K-팝에서는 이런 게 흔치 않았죠. K-팝은 반항적이고 이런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Although, 비록 uh, that started to change, 그것이 변화하기 시작했지만, 자, 비티에스가 데뷔가 이천십삼 년도에 그 싱글 앨범 No More Dream이라는 그 데뷔곡인데요. 여기서는 critic, 비난을 했다는 것이죠. 한국의 그 social pressure, 사회의 압박, 압력. 굉장히 우리나라가 압박이 강하잖아요. Social pressure. Like 뭐처럼 the high expectation, 고도의 그런 기대감들이 placed, 놓여져 있죠. On school kid, 학생들한테. 그러니까 굉장히 압박이 강한 그런 어, 한국 사회에서 야간 자율학습 열 시까지 하고 이런, 이런 나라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압박, 그런 기대에 어떤 반항하는 걸 이제 No More Dream이라는 곡으로 데뷔했다는 거죠. 자, they have been open about their own challenge. 그래서 그 자신의 어떤 도전을 이제 오픈하고 해왔는데, 개방해왔는데, with 뭘 가지고? mental health죠. 그러니까 건강, 정신 건강, 그러니까 정신병, 뭐 이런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도전했다는 거예요. 그런 걸 오픈, 자꾸 말했다는 것이고요. 우리가 정신병 있으면 자꾸 감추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걸 자꾸 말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오픈.
에, 그리고 spoken publicly, 이게 까놓고 말하, 말했다는 것이죠. 그들의 support, 지지를 for the 엘지비티큐 right에 대해서. right 권리죠. 자, 또 소수 엘지비티라는 것은 소수 뭐 성 그런 권리죠. 자, L은 아시다시피 레즈비언이죠. 레즈비언. 레즈비언. 그 다음에 이제 G는 뭐예요? 게이가 되겠죠? 게이. 게이는 이제 남성끼리, 레즈비언 여성끼리 사랑하는 거. B는 이제 어, 양성이 되겠죠. Bi, bisex라고 해야 되나? Bisex. 어, bi가 두 개니까 양성, 남성, 여성을 다 사랑하는 거죠. 어, T는 이제 트랜스젠더라고 하죠. 트랜스젠더. 자, 젠더는 성이란 뜻인데 trans란 말은 across니까 젠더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성이 여성이 되고 여성이 남성이 되는 그런 트랜스젠더. Q는 이제 퀴어라고 하죠. 퀴어. 퀴어란 말은 좀 이상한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성 정체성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 엘지비티큐 권리를 support, 지지했다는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아, 근데 엘지비티큐가 뭔가 모르니까 나와 있죠. Same sex marriage. 똑같은 성을 가진 결혼이 is still not legally, 합법적이지 않죠. 그리고 recognized, 인정되지 않죠. 어디에서? South Korea, 한국에서는. 아, they've model, 그들의 그, 그 비티에스는 model a form of gentle, 더 부드러운 형태로 이제 어떤 모델형을 모델을 했다는 거죠. 어떤 형성했다는 거예요. 그런 모델을. 어, 뭐 neutral masculinity. 이게 masculine이란 말은 남성적인 이런 뜻이잖아요. 마초적인. 그러니까 neutral, 중성적인 남성형. Whether dyeing. 그래서 그게 뭐냐면 뭐 염색을 한다거나 파스텔 톤으로 파스텔 shade 형 머리를 염색한다거나 drape란 말은 이렇게 걸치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drape arms, 팔을 lovingly, 사랑스럽게 over, 걸쳤다는 거죠. over 어디 위에? one another, 서로 서로. 이게 팔을 이렇게 서로 어깨 동무했다는 거죠. 이런 모습들이 좀 마초, 남성성을 좀 없애면서 좀 중성의 그런 모델을 제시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이요. make them, 그들을 unique, 독특하게 했, 했죠. 어디에서? 케이팝뿐만 아니라 in the global pop marketplace에서, 글로벌 시장에서. 자, 그래서 어, 비티에스의 이런 팬텀 현상, 그 팬텀을 형성한다고 하죠. 유령처럼 막 따라다니는 거죠. 어, 이런 것을 어떤 학자가 정의하기를 무엇으로서 이제 정했냐면 as a phenomenon, phenomenon 하면 현상이 되겠죠.
근데 그 현상은 call 뭐라고 불렸냐면요. horizontality. 그러니까 horizon은 지평선이잖아요. 이게 지평성, 지평성, 네, 지평성, 지평, 지평성, 네, 지평성이라고 어떤 학자가 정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상호, mutual, 상호적인 exchange, 교류예요. between 아티스트와 팬으로서 상호 교환하는 거죠. 이게 똑같은 평등하게 교류했다는 거죠. 그리고 horizontality 라고 음, 평가를 했다는 거예요. 이런 비티에스의 팬텀 현상을. 그 이것은 oppose 무엇과 반대가 됐습니까? Top-down 방식이죠. 그런 top-down의 instruction, 지시사항과는 반대가 되었죠. From A to B죠. 아이콘, 그런 우상에서 팔로워. 이런 top-down 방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비티에스는 built 뭘 만들었냐면 어, true community, 진정한 어, 공동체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us, 우리와 우리 팬들은 a great influence, 서로가 영향을 준다는 거죠. each other. 라고 이제 제이호프가 말했다는 것이다. 자, we learn through, 우리는 뭘 통해서 배웁니까? The process of making music, 음악을 만들고 receiving feedback, 그렇죠. 피드백을 받는다는 거죠. 서로 상호 교환한다는 것이 가장 큰 비티에스의 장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티에스의 팬덤 현상은요, it's not just 단지 뭐에 대한 ensuring, 확신하는 거다. The band의 primacy, 최고의 우, 우, 우성, 그런 것을 확신하는 것이 아니다. It's also about extending the band message of positivity죠. 그렇죠. 긍정성이죠. 플러스 긍정성을 into the world, 전 세계에 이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이죠. 비티에스와 아미. 자, 아미는 그 약자죠. 비티에스를 따르는 팬들의 약자인데, 이 팬텀 현상, 따르는 팬덤 현상의 약자인데, adorable이죠. Adorable. 사랑스러운. Adorable, 사랑스러운. 레, R은 이제 represent, representative. 뭐뭇을 대표하는, 대변하는. 그 다음에 me는 이제 음, 엠씨고, youth는 이제 젊은이죠. For youth. 그래서 젊은이들을 대변하는 어, 사랑스러운 대표자 이런 뜻이에요. 아미 약자가. 근데 아미 하면 군대란 뜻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비티에스가 방탄소년단, 그러니까 방탄소년단 그러니까 총을 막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군대 용어를 써가지고 어, 같이 가겠, 가겠다는 거죠. 이것은 바로 어, Zeitgeist. Zeitgeist란 말은 이제 독일 말 같은데요. 시대정신이라는 뜻입니다. 시대정신. 독일 말이 이렇게 쓰였네요. 이게 어, 시대정신, Age of Spirit라고 해야 되나요? 아, The Spirit of Age라고 해야 되나요? The Spirit of Age. 시대 정신. 그런 시대 정신. Zeitgeist의 어떤 심벌, 어떤 변화의 상징으로서 어, 됐고요. Not just 뿐만 아니라 of generational change, 어떤 세대의 그런 변화, 어떤 상징이라고 어떤 학자가 정의를 내렸어요. 비티에스를 정확히 어, 분석을 한 기사네요.
아, 그리고 이제 비티에스가 이제 symbol of youth active, activism, 어떤 젊은 어, activism의 상징이 되었죠. Worldwide, 전 세계적으로. After 뭐 한 뒤에? 그렇죠. 어, one million 달러를 donate 했네요. To 어디에? 어, Black Lives Matter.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였죠. 흑인의 생명도 중요하다. 이때 matter는 자동사로서 중요하다는 뜻이죠. 흑인의 삶도 중요하다. 이런 운동. 그 다음에 major protest. 그리고 이제 데모를 했다는 것이죠. 미국에서. 자, we have a long track record. 그래서 기록이 있다는 거죠. Supporting initiative like 유니세프라든가 school program 이런 거에 대해서 initiative, 어떤 주도권, 어떤 이니셔티브를 지지했다는 것입니다. 비티에스는 말하기를 지금 이것은 simply 단순히 in support of 후원하는 것이다. 뭘? 인간의 권리, 인권을 후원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권을 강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티에스가 인기가 있다는 거죠. 어, 그것은 politic, 정치는 아닙니다. It was related to 뭐과 관련되어 있냐면 바로 racism, 인종주의와도 관련이 되어 있죠. 흑인의 어, 탄압받았을 때 흑인을 거기에 그 돈도 내고요. We believe everyone deserve to, deserve, 뭐뭐 할 누릴 만한 가치가 있다. To be respected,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 That's why we make that decision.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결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의식이 있는 그런 가수라는 것이죠. 자, 그것은 meaningful, 뭘 증명했습니까? 아주 의미 있다는 것이죠. For the 팬들에게, like 뭐 야신 아담 이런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이제 조지아주의 어떤 아미 팬인데요. 이 사람은 run, run, 운영하다. Popular 비티에스 social media account 이 계정인데요. 어, sharing 뉴스를 서로 이제 sharing하고요. 업데이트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어, who is black? 근데 이 사람은 black이라는 겁니다. 흑인이라는 거죠. 자, it will bring more awareness, awareness, 어떤 인식을 했, 했다는 거죠. 인식을 준다는 거죠. This issue, 이런 이슈에 대해서. People like me, 나와 같은 사람, 흑인이죠. 이런 사람들이 face, 맞닿고 있는, 어디에서? In this country, 이 미국에서 맞닿고 있는 이런 흑인 문제, 이슈에 대해서 각성을 시켰다는 거예요. Awareness, 각성. 그래서 비티에스가 이제 어떤 의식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온라인상에서 어, 팬 미팅을 하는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이런 것이 이제 virtual, 가상이란, 가상이란 뜻이죠. 가상. 그래서 가상이란 말이 이제 virtual 이벤트가 되겠죠. 네? Virtual, 가상 이벤트. 자, 마지막으로 이제 어, 티켓도 많이 팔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 management company가 이제 go public, 한국에서 이제 상장이 됐다는 이야기죠. Go public, 상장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turn into 방 대표를 이제 billionaire, 억만장자가 만들었고요. 각 멤버도 into 뭘로 만들어졌어요? Turn A into B죠. Millionaire, 억만장자, 백만장자가 되었다. A rarity, 아주 드문 현상이죠. 어디에서? 이런 industry, 이런 산업에서. 근데 음반 시장에서 굉장히 드문 사업, 드문 경우라는 거 합니다. 어떤 음반 회사 상황이냐면 the spoil. Spoil이라는 것은 그 노획한 겁니다. 노획한 거. 그러니까 획득물이 되겠죠. 쉽게 말하면 수익이죠, 수익. 이 수익이 대개는 distributor, 배보자에게 간다는 거죠. 크리에이터가 가는 게 아니고. 음반을 만든 가수한테 돈이 가는 게 아니고 그 음반을 유통하는 회사한테 간다는 거죠. 근데 이거 그런 곳에서 음 이렇게 돈을 상장을 하면서 이제 돈을 각자에게 갔다는 것이죠. 멤버들에게. 자, they were finally rewarded. 그래서 보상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미 nomination. Nomination의 이름을, nomi가 이름이니까 이름을 지명받는 거죠. 그래미 지명도 받았고요. 유튜브에서 그들의 Big Hit Label is one of the top ten most subscribed music account. 가장 그 구독이 많은 그런 음악 계정. 그, 그것이 이제 빅 히트라는 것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십삼 billion view가 이제 됐다는 것입니다. 올해. 그리고 유일한 competition, 경쟁은 바로 그들 자신이다. 참 멋있는 말이죠. 어, 비티에스의 가장 큰 경쟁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로 그들 스스로라는 것입니다. 라고 유튜브의 music trend manager 이 사람이 말했다는 것이죠. 자, 다이너마이트라는 그 최근 곡이죠. 최신곡. 어, 이것이 이제 비디오가 rack up. 자, 지금 백일 million 개, 일억 view가 지금 달성이 됐나 봅니다. 이십사 시간 안에. 이게 하루 만에 일억 view가 됐다는 거예요. 이 플랫폼. 그러니까 이 플랫폼이라는 건 유튜브를 됐겠죠. 유튜브 플랫폼에 처음으로 이십사 시간 만에 일억 view가 rack up 등재가 됐다는 것이죠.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beat, 깼다는 것이죠. 모든 그들의 기록을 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티에스에 대한 기사가 타임즈에서는 올해 이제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면서 어떻게 쓰였는가를 정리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